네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어, 하루 종일 쌀과 김치, 농산물 납품하고 이제 퇴근길에 명동 쪽에서 어, 화물 일 톤 화물 사만 원짜리 하나 잡아서 덕양구 어, 예, 내리고 가려고 했는데 가는데 취소를 시킵니다. 가는데 한 이십 분이면 도착하는데 여섯 시 오십 분이고 일곱 시 한 십 분이면 십, 한 십이 분이면 도착하는데 그걸 취소를 해버리는, 어? 야, 오늘 왜 이럽니까 정말. 어? 뭐 이거 더러워서 어디 해먹겠습니까? 화물이 뭐 있다입니까 이거? 어? 아, 내일 뭐 팔만 원에 평택 가는 거 열두 시 도착하는 거, 어? 원효로 가까운 데 있는 것도 하나 잡았는데 뭐, 어? 호로차 아니냐, 지붕이 닿지 않느냐, 뭐 먼저 차가 지붕이, 어? 에, 갑바가 닿아서 뭐, 어? 돌아갔다. 아, 그럼 뭐 사고 날 것 같으니까 빼달라. 그래서 일이 없나 보다 퇴근하려다가 운 좋게 사만 원짜리, 응? 가는 길에 좋은 거 하나 잡았다 싶어서 가까운 데서 바로 그거 전에도 상암동 거, 어? 가까운 거리인데 내비가 한 시간 찍더니 바로 좀 있다가 오십 분으로 정정이 되더니 그것도 억울한데 말이지. 이럴 수가 있느냐. 응? 이래서 어디 화물 해먹겠나. 어? 제가 왜 이러냐면은, 물론 내일 화물하면 되지만은 어저께 제가 꽝이었지 않습니까, 화물을. 응? 어제 십이만 원 찍고 뭐 유류대하고 톨비하고 이런 거 빼면은 뭐 한 팔만 원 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확실히 화물은 새벽같이 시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뭐 한 이십만 원 벌지. 그렇지 않고는 뭐 대충 뭐 차 수리하고 아홉 시 반 요때 시작을 하면은 십만 원도 못 봅니다. 십만 원. 이 화물이 이런, 이런 겁니다. 화물이. 아, 어, 이번 주는 화물이 아주 실망적입니다. 그래서 내일은 한번 토요일이지만 한번, 어, 새롭게 마음 먹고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